오늘은 풍치가 왔을 때, 그러니까 치주질환이 심할 때 가급적 빨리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저희 치과에 저희 이제 삼촌 소개로 이제 친구분이 한 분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제 같이 일하시는 분인데, 저 삼촌이랑 같이 일하시는 분인데 사십 대 후반이십니다. 그런데 잇몸 상태를 보면 거의 뭐 육십 대에 가까우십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제 제발 좀 이제 좀 관리 좀 하시라, 이제 삼촌 이제 좀 이제 관리 좀 하시라 말씀을 드리는데 뭐 이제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제 근데 뭐 저도 이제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해 노력은 해야지만, 예, 뭐 일면에서 좀 이제 그 뭐 담배를 조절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음 여러 가지 여건을 조절하기가 좀 이제 어렵긴 한데, 예, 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일단 본론으로 들어와서 그 이 오른쪽에 이가 이제 좀 이제 아파서 이제 저한테 이제 좀 빼달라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빼고 이제 나중에 임플란트 하고 싶다 이제 말씀하셨는데, 오른쪽 위아래 치아가 이제 다 좋지가 않습니다. 아래 빼야 되고 위에 치아도 이제 얼마 안 가서 발치를 이제 할 계획입니다. 아래 치아 같은 경우는 발치를 하게 되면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치아 주위에 있는 뼈가 이제 다 녹았습니다. 치조골이 다 이제 잇몸뼈 풍치에 의해서 녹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 치조골의 녹은 부위를 이제 염증을 제거하고 보면은 지금 뼈가 얼마 없습니다. 뼈 이식을 아무리 잘해도 여기는 이제 뼈 이식을 해서 뼈를 채울 수 있는 그 한계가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정 한계가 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격은 건장하시고 그런데 입안 상태의 뼈는 그 상당히 부실합니다. 이게 하치조 신경이거든요. 이 밑으로 들어가는 하치조 신경. 근데 이 신경과 이 뼈 위에 있는 길이가 거의 이, 삼 밀리미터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얇은 경우에는 하치조 신경 위에 뼈가 어느 정도 있어야 임플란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적어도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있어야 그 위에 임플란트를 심, 심을 수 있는데, 왜냐면 하치조 신경을 손상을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임플란트 심으면서 여기 건들면 안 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위에 최소한 한 십 밀리미터 정도는 뼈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한 이 밀리미터밖에 없고, 뼈 이식을 아무리 한다고 해도 뭐 십 밀리미터까지 나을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게 안타깝지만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빼고 나서 어떻게 임플란트를 하기가 조금 이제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이렇듯, 어, 임플란트를 이제 꼭 이제 하셔야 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잇몸병이 있을 때 좀 심할 때는 가급적 빨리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잇몸병에 의해서 계속 이제 그 치조골, 잇몸뼈가 계속 녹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임플란트는 뼈에 심게, 심어야 되는데 잇몸뼈가 계속 이제 풍치에 의해서 녹으면 심을 이게 자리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심게 되면은 거기 이제 뼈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고, 또 이제 뼈 이식을 하는데도 좀 한계가 있으니까 좀 어려움이 많습니다. 따라서 환자분들께서는 이제 어떤 잇몸병이 있으시면 어느 단계 이상 진행됐다고 보시면 이제 그 발치를 권유 받으셨으면 가급적 결정을 빨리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차일피일 미루다가 이제 뭐 수개월이 되고 수년이 지나게 되면은 이렇듯 치조골이 잇몸병에 의해서 많이 녹아서 임플란트를 시술 받으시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감사합니다.